자, 백사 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고 있는 연속함수가 있다. 어, 계속 올라가는 연속함수가 있다. 모든 실수 x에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빼기 삼. 만약에 사가 없으면 무슨 말이야? 삼 더하나마나 똑같으니까 주기가 삼인 이렇게 세 칸씩 반복되는데 그럼 연속이 될 수가 없으니까 얘를 어떻게 한 거야? 얘를 위로 다음 거를 네 칸 올려서 지금 연속함수를 만들었다. 뭐 이런 내용으로 보면 됩니다. 주기 함수만으로는 연속성을 만들 수 없으므로. 그래서 어떤 에프엑스는 어, 요 앞에 에프엑스를 옆으로 세 칸 가고 위로 네 칸 가서 연속인 에프엑스를 만들었다. 뭐 이런 느낌이에요. 음, 세 칸 가고 y축으로 네 칸 연속함수. 그리고 영부터 육까지가 영인데, 자, 제대로 풀려면 평행이동해서 상당히 오래 걸리는데 그냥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풀면 제일 빠르냐면 곡선도 좋지만 그냥 직선이라 가정해. 영부터 육까지가 일단 영이래. 그럼 대충 영이 되게 해요. 이렇게 하면 영이 되는 거 아니야? 맞불이 넓이 같으니까 적분하면 영이 될 거야. 지금은 뭐 삼 영을 지나는 어떤 곡선도 좋지만 귀찮으니까 일 차 함수라고 가정하고 이 녀석을 어떻게 오른쪽으로 색, 아, 이렇게 하면 돼. 이 부분을 합시다. 음. 지금 이미 두 주기를 내가 그려놓은 거거든. 한 주기씩만 합시다. 한 주기씩만. 여기 앞에 삼부터 육까지 이렇게 썼잖아. 오른쪽으로 세 칸 가. 여기 x 빼기 삼 있으니까. 그리고 위로 네 칸 가. 그래서 다음 연속인 걸 만들고 또 이 앞에 거를 오른쪽으로 세 칸 가. 위로 네 칸 가. 계속 이렇게 연속 함수를 만들어 가고 있다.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게 사다. 여기가 그 다음 게 팔이다. 앞에 거에서 다음 거로 갈 때 위로 지금 네 칸씩 가야 되기 때문에 네 칸, 네 칸이다. 이걸 알 수 있어요. 그냥 이 직방을 그냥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. 곡선이 이런 거라 생각해. 그 다음 이 에프엑스랑 에프엑스랑 x축 및 육부터 구까지, 육부터 다음 칸 구까지 요 넓이를 어, 구하세요. 그 말이네. 그냥 사다리꼴 넓이 아랫변 팔, 윗변 사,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삼 나누기 이 하면 십이, 육, 삼, 십팔. 답은 십팔이 정답이 된다. 빨리 푸는 방법 알려줬거든. 제대로 푸는 방법 궁금하면 어, 서술형 걱정되면 물어봐요. 다른 풀이로 풀어야 될 것 같거든. 음, 이건 가정하고 푼 거니까.